안녕하세요. 주식하는 장가입니다. 네, 오늘, 오늘 옵션 만기일인데 외국인이, 어, 하방 포지션 잡고 팔았지만, 어, 기관이 나중에, 어, 들어오면서 증시가 뭐 거의 하락하지 않고 마무리됐습니다. 오늘, 어, 여러분들, 어, 다들 잘, 어, 마무리하셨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제가 어저께 저녁에도 방송을 했었죠. 네. 오늘 증시를 보겠습니다. 오늘 예탁금 아직 높고요. 네. 환율도 아직 안정적입니다. 네. 선물지수 조금 하락했지만 코스닥은 상승한 채로 마감했습니다. 지금 보시면, 어, 기관이, 기관과 금융투자, 네, 오늘 지금 보험까지 사고 있습니다. 네, 기관이 이제 조금씩 들어오고 있습니다. 어, 오늘 외국인들은 일조 삼천억을 팔았지만, 어, 역시 개인들의 매수세 워낙 셉니다. 지금 하락할 수가 없습니다. 떨어지기만 바라고 있습니다. 네. <laughs> 저도 떨어지기만 바라고 있는데 그렇네요. 오늘 기관이 마지막에 들어와서 지수를 살짝 올려줬습니다. 네, 외국인들은 팔았지만 뭐 옵션 만기일이니깐요. 지금, 음, 외국인은 코덱스, 뭐 레버리지, 네. 네, 오늘 외국인들, 어, 엠에스시아이 지수를 제일 많이 팔았고요. 어, 레버리지 많이 샀네요. 쌍용양행도 많이 샀고 고려산업도 많이 샀네요. 네, 일신바이오 많이 팔았고, 보시면, 어, 삼성전자도 많이 팔았고, 뭐 제지주, 어, 삼성전자, 전선, 네, 많이 팔았네요. 이화전기 샀고, 서울식품, 네, 세종텔레콤, 뭐 여행주, 메리츠증권, 네, 호텔신라도 샀네요. 피아이 첨단소재도 샀네요. 아, 이거 다 팔았는데, 어, 더 올랐을 것 같네요. 네, 뭐 기관은 선물 인버스 팔고 엠에스, 엠, 엠에스시아이 지수, 네, 이화전기, 네, 이화전기 오늘 많이 사서 삼성전자, 남선알미늄, 네, 남선알미늄 갖고 계신 분들, 어, 오천 원 오면 팔, 팔아야 됩니다. 신한지주, 네, 뭐 이렇게 됐습니다. 어, 오늘, 오늘 저는, 어, 한 오십, 오십육만 원 정도 실현손익을 냈는데요. 오늘, 어, 오늘 코오롱생명과학이, 어, 상한가를 한번 갔습니다. 네.
상한가를 가서, 어, 깜짝 놀라서 전량 매도했습니다. 이게 불과 한, 한 이십 분 안에 벌어진 일이라, 어, 못 봤으면 저도 못 팔았을 뻔했습니다. 네. 잠깐 보고 있는데 갑자기 급등해서 팔았습니다. 이거는 뭐 세력에 올린 거죠. 네, 먹고 여기 물린, 물린 개미들 없, 없길 바랍니다. 우리, 아, 물린 사람들 없길 바라는데, 이거, 어, 이게 단타의 무덤입니다. 네, 이거 단타들이, 이, 이러면 단타들 들어오거든요. 물, 물리는 겁니다. 네, 여러분 항상 조심하십시오. 단타, 단타는 진짜 잘하는 사람들이 해야 됩니다. 어, 이거 다 물렸습니다, 오늘. 단타들. 어, 제가 얘기하고 싶은 거는 똑같은 종목을 사도 누구는 수익을 낼 수 있고 누구는 물릴 수가 있습니다. 저는 코롱 생명과학으로 오늘 수익을 한 오십만 원 정도 냈고, 어, 누구는 물린 겁니다. 네, 누구는 삼만 사천 원에 물린 거고, 저는 삼만 사천 원에 파는 겁니다. 네, 코롱생명과학, 어, 저는 남들이 관심 없을 때 인버스 사태 나고 뚝 떨어졌을 때 샀잖아요. 네. 어, 여러분, 어, 저는 공포에 팔 때 사는 거 좋아합니다. 이 회사가 망하지 않습니다. 네. 뭐 자세하게 얘기하면, 어, 기, 기, 길어지니까, 어, 쉽게 얘기하면, 어, 남들이 관심 없을 때, 어, 이 회사가 나쁘지 않으면 사놓고 기다리면, 어, 기회를 한번 줍니다. 이렇게. 네. 어, 누구는 수익을 내고 누구, 누구는 수익을, 어, 손실을 입는 겁니다. 여러분 항상 기, 기억하십시오. 이사 다니지 마십시오. 이사 다니면 계좌 녹습니다. 네. 이사 다니면 계좌 녹, 녹는 거 쉽습니다. 네. 어, 서흥 안 오른다고 서흥 손절하고, 어, 엘지화학 들어갔다 엘지화학 고점에서 물리고, 어, 삼성전자, 사, 삼성전자가 오른다고 삼성전자 샀다고 지금 삼성전자 지금 횡보하고 있고 이렇습니다, 여러분. 네. 삼성전자는 오만 원대 산 사람들이 진짜로 잘 버텨서 지금 수익을, 어, 잘 내는 사람들이고요. 네, 육만 원대 산 사람들도 뭐 육만 원대 초반에 산 사람들도 뭐 잘 탄 거죠. 네. 근데 그게 아닌 분들은 그렇게 큰 수익 바라고 있지 마십시오. 팔만 원까지 갈 수 있지만. 네, 오늘 저는, 어, KG케미칼, 네, KG케미칼 샀고요. 포스코케미칼 샀습니다. 네. 어, 그리고 다원시스는 계속 조금씩 모아가고 있고요. 오늘 기아차도 샀고, 어, 오늘 코오롱생명과학 팔고, 뭐 여러 가지 종목들을, 어, 편입했습니다. 한 세 가지 종목을 편입하고, 어, 한글과 컴퓨터는 제가 지금 만 칠천 원 밑으로 떨어지면 계속 사 모으고 있습니다. 네.
어, 삼영통상도 한 만 이, 만 천이백 원대 그냥 하나씩 사는데, 어, 여러분 이렇게 거래량 적은 종목들은, 어, 좀 무거우니까 저처럼, 어, 저처럼 오랫동안 기다리지 못하는 분들은, 어, 좀 거래량 많이 없는 종목 사지 마십시오. 저는, 어, 하나씩 조금씩 사서 모으고 있습니다. 삼영통상. 어, CJ제일제당 오늘 조금 모르고, 여, 여러분 오늘 지금, 음, 기분 좋은 소식이 있습니다. 네, 하이트진로, 하이트진로 드디어 기간이, 어, 지금 몇 달 만에 사는 건가요? <laughs> 네, 기간이 지금 거의 두 달 만에, 네, 기간이 두 달 만에, 어, 샀습니다. 하이트진로, <laughs> 하이트진로 기간이 두 달 만에 샀습니다. 여러분, 하이트진로 가지고 계신 분들 오랫동안 기다리셨습니다. 네, 어, 이사 다니지 마십시오. 어, 항상, 어, 지금, 어, 예전에 뭐, 오르는 것만 올랐잖아요. 지금 그런 장세가 아닙니다. 그때랑 틀립니다. 지금 우리나라, 어, 종목들 좋은 거 많습니다. 아이티도 좋고, 반도체도 좋고, 자동차도 좋고, 어, 배터리도 좋고, 바이오도 좋고, 지금 다 좋습니다. 우리나라 지금, 어, 언론에서는 뭐, 어쩌고저쩌고 하지만 지금, 어, 칭찬할 만한 것들은 지금 하나도 안 나오고 있는데, 경제 지금, 어, 코로나 때문에 저 지금 제 자영업자 지금 저, 저는 지금 안 좋지만, <laughs> 어, 반도체나 뭐 이런 아이티나 바이오 쪽은 괜찮습니다. 네. 어, 식품주 괜찮습니다, 지금. 아, 장사는 지금 너무 안 됩니다. 큰일 났습니다. 주식이라도 지금 열심히 해야죠, 여러분. 어, 자영업자분들 힘내십시오. 엠씨넥스 드디어 삼만 칠천 원 돌파했네요. 네, 저는 삼만 육천오백 원대 계속 사 모으고 있습니다. 음, 엔케이전자도 제가 저번에 샀고요. 며칠 전부터 모으고 있습니다. 네, 경동나비엔 드디어 오르고 있거든요. 네, 경동나비엔 저도 경동나비엔 오만 삼천 원 정도면 계속 사고 있었는데, 네, 건설주가 오늘, 오늘 건설주가 너무 많이 올라서 들어갈 수가 없었습니다. 제가 오늘 코오롱글로벌 빼고는 건설주가 들어갈 수가 없습니다. 오늘은 건설주의 날입니다. 아, 건설주, 아, 한라. 한라를 제가 모으다가 너무, 뭐, 너무 올라서 팔았는데 더 오르네요. 네.
아, 지금 오늘은 건설주의 날입니다. 아이에스동서 사지도 못했습니다. <laughs> 어, 제가 그때 구월, 시월 말인가 십일월 달인가 방송을 했었는데 그때 건설주 그때부터 모았어도 좋았는데 그때도 이미 좀 올라 있어서 제가 조금 하락 조정이 오면 살려고 계속 기다리는데 조정은 안 오고 계속 상승하고 있습니다. 오늘, 어, 오늘 지, 지, 지수가 하락했는데 제 종목들은 다 오르고 있습니다. 왜 그럴까요? 네. 어, 여러분들 지금 삼성전자만 계속 오르는 장세가 아닙니다. 네, 삼성전자도 오르지만, 어, 이사 다니지 마십시오. 제가 어저께, 어, 여러분들한테 얘기한 건, 어, 조회수가 그렇게 높지 않은데, 어, 꼭 보셔야 되는 영상입니다. 네. 서흥, 서흥 오늘도 샀습니다, 저는. 네, 서흥 괜찮습니다. 네, 서흥 너무, 어, 하지 마시고 사만 칠천구백 원 오면 그냥 사십시오. 네, 내년까지 바라보실 분들은, 어, 그냥 모으는 겁니다. 어, 뭐 지금 바로 안 오른다고 조급해하지 마십시오, 여러분. 저도 물린 거 많습니다. 네, 지금 바로 안 오른다고, 어, 너무 조급해하지 마시면, 어, 수익이 돌아옵니다. 네, 하루에도 이렇게, 어, 급등하는 게 있잖아요. 네, 하루에도 저렇게 급등하는 게 있습니다. 네, 그러면 수익을 챙길 수 있는 겁니다. 여러분들 너무, 음, 조급해하지 마시고, 와, 건설주가 이렇게 많이 오르는 게, 어, 무서운데요. 어, 아, 지금, 지금 건설주를 들어가야 되는지 모르겠습니다. 이제. 어, 저는 코오롱 글로벌만 조금 사고, 코오롱 글로벌도 지금 오 퍼센트나 올라서 고민 중입니다. 네. 어, 지금 올랐을 때 들어가지 마시고요. 똑같은 종목을 사도, 여러분들 똑같은 종목을 사도 누구는 천사백 원에 사는 거고, 어, 똑같은 종목을 사도 누구는 천사백 원에 사고, 누구는, 어, 이만 삼백 원에 사는 겁니다. 여러분, 누구는 만 구천구백 원에 사고, 누구는 이만 천삼백 원에 사는 겁니다. 똑같은 종목을 당일날 사도 이렇습니다. 여러분 항상 조급하지 않게, 어, 한 종목을 기다리면서 사십시오. 쌍용양행 벌써 삼십 퍼센트 수익 나네요. 이제 네. 제가 판 것도 좀 아깝지만 뭐 수익을 챙긴 거잖아요. 제 그릇만큼 먹는 겁니다. 삼십 퍼센트 이상은 뭐, 어, 어디까지 오르는지 지켜봐야죠. 네. 어, 엠씨넥스 저는, 어, 급등하지 않으면 내년까지 들고 갈 겁니다. 엠씨넥스 뭐 전고점 사만 사천 원이라 어, 한 사만 이천 원대까지는 괜찮을 것 같아서 어디까지 오를지 저도 지켜보고 있습니다. 어, 너무, 음, 너무 오르는 것만 지켜보고 내 종목 안 오른다고 조급해하지 마시고, 어, 식품주 씨제이제일제당도 나쁘지 않고요. 네, 하이트진로 지금, 어, 분위기, 어, 오랜만에 급등했습니다. 네, 이사 다니지 마십시오. 수익을 챙겨야죠. 자신의 그릇만큼 수익을 챙기시길 바랍니다. 네. 솔브레인, 어, 솔브레인, 솔브레인 괜찮습니다. 삼성 디스플레이, 에스케이 하이닉스, 삼성전자, 엘지 디스플레이, 국내 반도체 및 디스플레이 제조사의, 네. 삼성 에스디아이, 에스케이 이노베이션, 엘지화학, 네. 우리나라의 핫한 기업들 다 수주합니다. 네. 이십사만 원대 사면, 사고 내년 기다리면 됩니다. 저, 저처럼 못 기다리시는 분들은 사지 마십시오. 어, 기다릴 줄 아는 자가 수익을 챙기는 겁니다. 여러분들 뭐 제 거 보는 분들 단타 하시는 분들 없잖아요. 어, 단타 하는 사람들은, 어, 단타로 수익을 내면 되는 거고요. 저처럼 이렇게 분산 투자해서 수익을 내는 사람들은 분산 투자로 수익을 내면 되는 겁니다. 네. 저는 단타가 굉장한 노가다기 때문에 저는 그냥 종목 공부해서 이렇게, 어, 투자하는 게 훨씬 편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피이알, 피비알 싸다고 무조건 좋은 게 아닙니다, 지금. 네. 어, 시장 흐름도 조금 읽고 사야 됩니다. 지금 서흥이, 어, 오늘, 어, 오늘 홈쇼핑 하는데 어떻게 될지 모르겠네요. 서흥 오늘 홈쇼핑 진출하는데, 어, 어, 이런 사람도 있네요. 네. 내년 초에 삼만 원대 찍는답니다. 아우, 더 떨어지길 바라는 사람이 있네요. 네.
여러분들 하나, 한 종목에 너무 큰 비중 두지 마시고, 어, 각각 종목, 뭐 배터리, 자동차, 어, 건설, 건설 경동나비엔, 건설 쪽 오르니까 경동나비엔도 오르잖아요. 네. 어, 경동나비엔 저는 계속 샀는데 여러분들 샀는지 모르겠네요. 어, 건설주, 뭐 그리고 의류 쪽은 뭐 필라홀딩스 있잖아요. 필라홀딩스, 그리고 제약, 뭐, 어, 제약 쪽도 뭐, 어, 저렴할 때 들어가면은 수익 챙길 수 있습니다. 네. 그리고 뭐 한글과 컴퓨터 괜찮고요. 어, 여러분들, 음, 수익을 챙겨야죠. 파티 시작돼서 사람들 모이고 있잖아요. 네. 음, 이제, 어, 어디까지 상승할지, 또 어디까지 하락하면 또 얼마나 개미들이 들어, 개인들이 들어올지 지켜보면서 계십시오. 여러분, 인버스는 지금 살 때 아니라고 제가 계속 얘기하잖아요. 여러분, 인버스 지금 살 때 아닙니다. 인버스 지금 살 때 아니고요. 음, 개인들 인버스로 지금 손해 막심합니다. 네. 항상, 어, 좋은 종목을 사놓고 잘 지켜보시는, 어, 장가오와 함께, 어, 수익을 챙기는, 어, 개인 여러분들이 되시길 바랍니다. 어, 영상이 도움이 되셨으면, 어, 구독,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 어, 후원해 주시는 분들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되고 있습니다. 네, 주린이분, 어, 후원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네, 감사합니다. 네, 오늘 오전에는 게임 영상 한번 올려봤습니다. 네, 어디 나가기도 쉽지 않고 해서 와이프랑 요새 밀포 하면서 놀고 있습니다. 네, 엘리온 나왔는데 엘리온 지금 뭐 서버 때문에 접속이 안 된다 그래서, 어, 엘리온도 한번 해보려고 하고 있습니다. 네, 카카오, 아, 카카오 게임즈, 어, 카카오 게임즈, 아, 카카오 게임즈. 네, 지금, 어, 사만 칠천 원, 사만 오천 원대, 네, 게임 출시하고 뚝 떨어졌네요. 네, 사만 오천 원대 오면 카카오 게임즈 저는 살 겁니다. 네, 카카오 게임즈, 어, 저랑 같이 시세 포착 주문 한번 해볼까요? 네, 어, 저는 지금 이렇게 시세 포착 주문 다 걸어 놓은 거고요. 어, 카카오 게임즈 시세 포착 주문, 네, 카카오 게임즈 시세 포착 주문 걸어 놓죠. 네, 시세 포착 주문 걸어 놓고, 어, 어, 한 네 개, 네 개, 네 개, 어, 네 개 사놓고 기다리는 거죠. 어, 사지면, 어, 이 비밀번호 넣어야겠네. 이따가 해야겠네요. 네, 사지면, 어, 그때부터 이제 대응하는 겁니다. 여러분들, 어, 저처럼, 어, 마음 편하게 주식하십시오. 네, 걱정하지 마십시오. 이제 상승장 다시 또 올 것 같습니다. 어, 하락이 와도 기분 좋게 사면 됩니다. 네.
어, 항상 감사드리고 장가오 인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